구로구가 16개 동을 대상으로 신년 인사회를 개최합니다. 지난 18일 항동에서 첫 신년 인사회를 시작으로 다음 달 10일까지 주민과의 대화가 이어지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구로구가 2023 계묘년의 힘찬 출발을 알리는 동신년인사회를 1월 18일부터 실시했습니다. 이날 문헌일 구로구청장은 항동주민센터를 방문해 2023년 구정 운영 방향 및 주요 사업 계획을 직접 발표하고 주민들의 건의사항과 질의 등 의견을 청취했는데요.
안전보건 및 수변 공간 조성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앞으로 민선 8기에 살기 좋은 구로 만들기를 추진함에 있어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러분들과 따뜻한 동행을 통해 극복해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새롭게 변하는 구로를 기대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년 인사회가 끝난 후에는 각 동의 대표 경로당을 방문해 어르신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 신년 인사회는 2월 10일까지 16개 동을 순회하며 주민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행정을 펼쳐 주민과의 소통 행정에 주력할 예정인데요. 구로구는 앞으로도 주민들과 더욱 가까운 곳에서 소통하며 지역 현안 사업들이 내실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